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브슈티비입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좋아요, 와우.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 눌, 아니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 가시도록 하죠. 오늘 할 거는 할 말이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좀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답은 여기 답 같은 거 다 있습니다. 답 다 있습니다. 답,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답은 가져요. 정답입니다. 정답. 정답. 정답입니다. 자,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맞아요. 팬이에요. 여러분, 팬이죠. 그럼 유튜버가 유튜버끼리 팬이죠. 그럼 뭐요? 음, 이제 딴 곳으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속담. 속담, 새로운 속담이 일어나. 그리고,
부셔디비 음을 왕.
자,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 이제 잘 보시죠.
오늘은 제가 어, 하, 한번 제가 또 오늘 또 부자를 시작하도록 부자 생활을 어디야?
어, 여러분, 근데 이분은 정답이긴 한데 알림 설정을 뒤에 안 쓰셨습니다.
응? 야, 야, 가지들 어딨냐?
음, 이분도 알림 설정 안 쓰셨습니다.
어, 잠시 여러분, 오늘 새로운 이벤트 나왔는데 여기 강아지가 나 강아지 있잖아요.
자, 이분은 땡이고요. 음, 이분 땡입니다.
강아지 보이시죠?
근데 정답으로 그냥 맞이할게요.
강아지, 아우 씨. 음, 안 되겠어.
음, 정답으로 할게요.
됐다. 차 타고 가자.
네, 정답입니다.
가자, 초코야.
정답입니다.
음. 아, 이, 이 차를 타고 가자.
정답.
자, 여러분, 이 차 타고 갈게요. 가자.
정답이니까.
가자, 가자.
또 딴 곳 있나요?
훗.
여러분. 음, 여러분.
멍청한 녀석들. 같은 말이 하고.
당첨자는 또 있습니다.
흥.
당첨자는
오늘은 뭘, 무엇을 할까?
당첨, 당첨, 당첨.
부셔디비 음을 왕.
당첨자는 과연 당첨자는 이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이분, 이분, 이분.
하, 한번 제가 또 오늘은 또 부자를 시작해보러 부자 생활을 어디야?
옛날에 홍보했죠요. 홍, 홍보했어요. 네, 아주 재밌게 홍보했죠.
응?
야, 야, 가지들 어딨냐?
쩡쩡쩡 이렇게 재밌게 홍보를 했습니다.
음, 잠시 여러분, 오늘 새로운 이벤트 나왔는데 여기 강아지가 나, 강아지 있잖아요.
음, 이렇게 아주 재밌게 해놨네요.
여기 강아지 보이시죠?
음, 그렇죠, 뭐 전면도 알림 설정까지 그냥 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아우, 씨.
하여튼 이렇게 두 분이, 아니, 한 분이 들어왔습니다.
음, 안 되겠어. 됐다. 차 타고 가자.
그러니까 여러분 계시 일단 화면에 뜨시는 두구두구두 바로 뭐냐, 제가 기대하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자, 초코야. 음, 아, 이, 이 차를 타고 가자. 자, 여러분, 이 차 타고 갈게요. 가자. 자, 가자, 가자.
구독 눌러주세요.
풋.
바이.
You could be my only star. You could be my moonlight. 이대로 우리 영원하자. Forever.
Girl, you know you got me up. 난 믿어 미쳐대는 heart. 그건 나의 덤.
Yeah, 어딜 방황했어.
찾아낸 빈호.
Make me feel so 그 무엇도
너 뛰어 못할 거라고.
그 뜻을 몰라도 신기한 네가 네가 느껴져. No matter where you are, you, you could be my only star. You could be the moonlight. 나 세상에 너 하나면 돼. Forever. 내게 달려가 어둠을 뚫고 미친 듯이 추워 안을게. Let's make it forever, ever. 사라지지 마. 이제 끝이야. 다시는 이런 사랑.